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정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또 정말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정말 이 장거리 주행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영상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정말 장거리 여행에 최적화된 모델로 한번 준비를 했는데 옵션까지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적용되어 있는 모델이거든요. 정말 기대하셔도 좋고요. 제가 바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크라이슬러의 200 2.4C 차량을 한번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이 차량 스펙 진짜 놀라지 마세요. 정말 가성비 좋게 준비했는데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2015년 3월에 등록한 2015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11만 9천 킬로, 예, 준수한 키로수까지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누유까지도 전혀 없는 아주 깔끔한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는 크라이슬러의 200 2.4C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오늘 준비한 금액은요, 880만 원입니다. 네, 880만 원. 정말 900만 원도 안 되는 선에서 특급 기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차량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분들은 장거리 cruising을 좀 더 편안하게 누릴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적극 추천드리고요. 거기에 또 패밀리 세단으로서 전혀 부족하지 않은 디자인, 거기에 옵션, 공간성까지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스펙과 가격까지 설명드렸고요. 이제 디자인 빼놓을 수 없잖아요. 아무래도 디자인도 한 몫을 하는데 이 차량 보시다시피 15년형 모델이에요. 정말 연식도 좋기 때문에 디자인 면에서도 전혀 꿀리지 않고요. 디자인도 날렵하고 세련된 느낌을 주고 있고요. 그리고 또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dark gray 색상, dark gray 색상에 또 펄까지 정말 깨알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반짝반짝거리는 정말 이 외관 컨디션도 지금 최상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앞면부 보셨을 때 되게 좀 세련된 느낌, 그 다음에 좀 날렵한 느낌을 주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크라이슬러의 쭉 뻗은 이 그릴과 그 다음에 라이트와 연결되어 있는 모습까지도 확실히 좀 일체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라이트도 DRL까지 들어가 있어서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요즘 디자인과 거의 흡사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래로 내려가셔서 옵션, 네, 옵션 깡패입니다. 바로 앞에 보이시는 범퍼 아래쪽에 보이시는 이 레이더, 네, 레이더가 두 개 달려 있는데 요게 이제 adaptive cruise, 장거리 여행하실 때 정말 편안하게 탈 수 있는 그런 옵션이에요. 진짜 꿀 옵션 중에 꿀 옵션. 이 가격대에 정말 무슨 차에서든 누려볼 수 없는 그런 특급 혜택입니다. 이 혜택을 누려볼 수 있고요. 당연히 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뭐 범퍼 상태, 본네트 상태 최상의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지금 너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죠. 카메라에 잘 비칠지 모르겠지만 정말 펄감 끝내줍니다. 네, 펄감 끝내주고요. 그 다음에 넘어와서 휠도 보시면 휠도 확실히 좀 미국차답게 톤 다운된 크롬 휠로 들어가 있는데 정말 멋스러운 모습.
뭔가 살짝 머스탱에 들어가는 그런 휠이 살짝 영감을 주고 있는데요. 정말 멋스러운 휠이고요. 그 다음에 휠 컨디션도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거기에 지금 타이어 컨디션, 지금 앞 타이어 제가 봤을 때 30%, 30, 40% 남아있는데 이번 연도까지 타시는 데는 전혀 지장 없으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옆태도 지금 정말 깔끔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틴팅 컨디션까지도 정말 짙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그런 프라이버시도 지킬 만한 차량이고요. 거기에 또 옵션이 또 adaptive cruise control 뿐만 아니라 위에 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이에요. 아, 이런 차량이 진정한 장거리 cruising 차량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정말 좀 여유도 느낄 수 있고 거기에 편안함까지 느낄 수 있는 이런 차량 아주 가성비 좋게 누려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뒤로 넘어와서 뒤에 휠도 보시면 휠 컨디션, 그 다음에 타이어도 지금 보시면은 50% 정도 앞 타이어는 조금 더 남아있는 지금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타이어 컨디션, 그 다음에 휠 컨디션까지 상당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뒤로 넘어와서 뒤태도 보시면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뒤에를 봤을 때 뭔가 제네시스 같은 느낌이 살짝 들긴 합니다. 마크도 그렇고 엠블럼도 그렇고 전체적인 디자인이 정말 군더더기 없는, 저희 소비자 입장에서 봤을 때 정말 호불호 안 갈릴 만한 그런 디자인이고요. 그 다음에 리어 램프도 불이 들어왔을 때는 정말 좀 멋스러운 LED 라이트가 들어와 있어서 그런 부분까지도 야간에 봤을 때 정말 멋스러운 뒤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미국 차량답게 좀 크롬도 적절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차량 제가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리도록 할게요. 네, 일단 트렁크 공간성도 확실히 미국 차답게 널찍널찍합니다. 정말 저희 국산차만 트렁크 공간이 넓은 게 아니라 이런 미국 차량들도 보시면 정말 공간성 잘 뽑아내요. 그 다음에 가로로도 넓기 때문에 골프백 충분히 들어가시고요. 그 다음에 안쪽으로도 깊숙하게 빠져있고 거기에 또 6대4 폴딩까지 가능합니다. 2열 시트까지 폴딩이 되기 때문에 정말 실용성 부분에서는 확실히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 펄감이 정말 오셔가지고 직접 보시면은 반하실 만한 펄감이에요. 그 정도로 지금 외관 컨디션까지 최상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문콕 기스도 크게 안 보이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컨디션 면에서 최상의 모습과 거기에 또 이제 기다려지는 그 옵션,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과 그 다음에 실내 옵션, 그 다음에 공간성까지 한번 살펴보시죠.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운전석 한번 앉아봤고요. 일단 이 차량 지금 컨디션 면에서 아주 최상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짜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과 그 다음에 정말 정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실내 인테리어인데요. 그 다음에 지금 컨디션도 보시다시피 운전석, 조수석 시트 컨디션도 최상이고요. 전체적인 인테리어 컨디션도 상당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주 준수한 연비까지 있기 때문에 크게 부담 없는 유류비까지도 감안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전체적으로 지금 컨디션 너무 좋은데요. 거기에 또 옵션까지도 정말 빵빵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하나 설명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운전석, 그 다음에 조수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이 차량의 좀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핸들 옵션으로 넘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핸들도 확실히 크라이슬러답게 큼지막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3포크 핸들 간결합니다. 그 다음에 버튼들도 정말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잖아요. 오른쪽에는 기대하셨던 그 smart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버튼들 세팅할 수 있고요. 거기에 아래쪽 보시면 limiter, 그 다음에 앞차의 간격 조절 버튼까지 깨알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왼쪽에는 트립창 컨트롤 쓰는 버튼과 그 다음에 핸즈프리 버튼, 음성인식 버튼 들어가 있고요. 위로 올라가면 또 이 장거리 cruising을 할 때 또 이렇게 답답함을 좀 해소해 줄 만한 그런 옵션이죠. 이런 것까지 깨알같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개방했을 때 잡소리 하나 없이 작동 너무 잘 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정말 연식이 좋고 그 다음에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이런 잡소리 하나 없이 작동 잘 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넘어가서 여기로 보시면 ECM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ECM 룸미러에 그 다음에 아래를 쭉 내려오시면 정말 정갈된 요 center fascia 디스플레이 창 들어가 있는데요. 일단 여기도 이렇게 내비게이션 당연히 순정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 또 이렇게 후진을 놔볼게요. 후진을 놓게 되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가이드라인까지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거기에 또 추가적으로 미러, dimmer까지 들어가 있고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까지 로우 하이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옵션까지 꽉 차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래로 내려오시면 여기에도 정말 특별한 옵션들 버튼 들어가 있는데, 일단 앞차의 충돌 방지 시스템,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 거기에 파킹 어시스트, 거기에 자동 파킹 시스템까지 안전사항과 그 다음에 편의 옵션까지 깨알같이 꽉 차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로 쭉 내려올게요. 아래로 내려오시면 이제 공조 시스템 이렇게 또 물리적 버튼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터치로 되지만 물리적 버튼으로 사용하기 편하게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로 보시면은 정말 간결한 기어 노브, 요즘 트렌드에 정말 잘 맞는 기어 노브예요. 이렇게 돌리는 기어 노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또 수납 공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수납 공간 이렇게 컵 홀더 있잖아요. 컵 홀더 이렇게 싹 제끼면은 여기에 정말 널찍한 수납 공간과 그 다음에 USB aux, 그 다음에 시거잭 단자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추가적으로 또 이쪽 아래쪽도 또 수납 공간 널찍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납 공간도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거기에 옵션과 이 편의사항들 전체적으로 꽉 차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운행하실 때 지루함과 그 다음에 운행할 때 그 피로감까지도 날려줄 만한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차량이 얼마라고요? 바로 880만원, 진짜 1000만원, 900만원도 안 하는 금액대에 정말 가성비 좋게 누려볼 수 있는 차량이라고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제 뒤로 넘어와서 패밀리 세단에도 적합한 공간성까지 누려볼 수 있는 차량이거든요. 바로 뒷자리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열로 넘어왔습니다. 2열 한번 앉아봤고요. 일단 2열 컨디션도 아주 짱짱합니다. 일단 시트 컨디션도 전체적으로 크게 운데 찢어진 데 없이 관리까지 정말 잘 돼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고요. 거기에 또 공간성도 패밀리 세단으로서 정말 적합해요. 뒷자리에 앉았을 때 전혀 비좁다는 생각 안 들고요. 거기에 또 이렇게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있기 때문에 뒷자리의 개방감까지도 확실히 펑 트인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이제 나가서 제가 이 차량 엔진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바로 제가 엔진 사운드 한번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전체적으로 저는 또 깜짝 놀란 게 미국 차량에 이렇게 쇼버 잘 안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 차량에 이렇게 쇼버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전체적인 요 편의 옵션들까지도 감안해서 만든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차량 스펙 가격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2015년 3월에 등록한 2015년형 모델의 주행거리 11만 9천 킬로, 아주 준수한 키로수를 갖고 있고요. 거기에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크라이슬러의 200 2.4C 차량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금액 880만 원입니다. 880만 원. 15년형 모델에 거기에 adaptive cruise control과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정말 옵션까지 풍부한 차량을 누려볼 수 있는 기회인데요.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사항이나 아니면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저희 요차어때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저 아니면 이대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구매를 원하시는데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마시고 연락주세요. 저희 전국 탁송거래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이외에도요, 정말 다양한 차량들 취급하고 있으니까요. 좀 원하시는 차종 있으시면 아래 있는 저희 유튜브 댓글이나 위에 보이시는 저희 대표 번호로 연락 주시면 추가적인 상담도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거기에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요차어때 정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